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오픽 시험을 재수하러 왔거든요. 어, 지금 한 시험까지 약 두 시간 남아서 근처 카페에서 조금 마지막으로 연습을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근처 커피빈이 있어가지고 케이크도 하나 시켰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테라스에 앉았어요. 이제 시험을 보러 가겠습니다. 오, 시티 투어 버스? 저도 언젠가 저거를 타보고 싶어요.
내 키를 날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밖에 나가서 자기소개서 두 개 완성하고 집에 돌아와서 나머지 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친한 언니랑 오랜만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출연입니다.
아, 너무 예쁘십니다. 언니 더 예뻐졌고요. 저희는 타르트 먹겠습니다. 빠이빠이. 그치?
못 써가지고 다 못 써가지고.
아, 진짜 어떡해. 망했어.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자소서는 그거 알지? 진짜 급박할 때나 새벽에 좀 잘 써지는 경향이 있어.
맞아요. 고요할 때.
음,
집 가서 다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맛있는 거 먹고 시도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뿌잉. 당연하죠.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 자소서 써야 되는데. 일단 잘 갔다가 오겠습니다.
그 사진, 영상이랑 좀 너무 가려. 영상 민망하고. 응. 활동 끝나고 지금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서류 마감 두 시간 반 전. 우와, 오늘 할 거 끝. 여러분, 저는 첫 인적성 시험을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완료했습니다. 너무 힘든데. 아니, 운동하고 메가에서 아사이볼을 사왔거든요. 근데 그냥 진짜 맛있어요. 조금 더 녹아야지 스무디처럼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은 좀 이래도 정말 맛있어요.
모든 과정에 성실히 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다. 졸리다. 오늘도 최종 지원 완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고 저는 지금 간장게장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최근에 간장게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주말이니까 바로 간장게장 먹으러 달려가고, 그리고 오늘은 촬영해야 될 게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대외활동 과제고 하나는 제가 유튜브 올릴 거. 그래가지고 이 두 개 촬영을 하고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또 쓰지 않을까 합니다. 간장게장 먹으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으, 추워 추워. 오, 좋다. 간장게장 대박. 맛있겠다. 저는 솥밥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버튼을 눌렀어. 오늘도 오케이. 꿀떡을 가져왔어요.
서류 처음 합격했어요. 미쳤나봐. 대박. 헐, 어떡해? 여러분, 오늘 갑자기 서류 발표가 네 개나 났거든요. 근데 두 개를 붙었어요. 한 곳은 진짜 제일 가고 싶었던 회사거든요. 사실 왜 붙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약간 지금 영문을 모르겠어요. 인적성 진짜 자신 없지만 진짜 그때까지 좀 갈아 넣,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서류를 다 떨어지고 있었고 오늘 처음 서류 합격을 처음 받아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울컥하고, 왜냐면 진짜 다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인턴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이번 시즌에 서류 합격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되는구나, 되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알고 싶었었는데 뚫려서 너무 행복하고, 합격한 거 하나는 역량검사를 또 쳐야 되고 또 다른 하나는 인적성이 남은 거라서 이거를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갈 길이 너무 멀고 너무 많은 여정이 남았지만 그래도 너무 행복해. 아무튼 지금 서류밖에 합격을 안 했고 인적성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것 아니야, 퇴퇴퇴. 아무튼 공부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안녕!